한 생각이 맑아지면 복덕이 한없이 늘어난다고 하고 한 생각이 흐려지면 업장이 겹겹이 쌓인다고 합니다. 화엄경에 전해지기를 정토종 미료록에 한 잘 알려진 뛰어난 법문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는 옛 인도 현자가야 존자의 가르침에서 비롯되었고 당대 고승 혜원 대사께서 그 전적에 편집해 넣었다고 합니다. 이 법문은 수행하기에 간단하면서도 여러 생 동안 쌓인 업력을 소멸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신묘한 방법이라 전해집니다. 송고승전에 따르면 당나라 정토종의 조사인 선도 화상도 바로 이 방법으로 당나라가 한창 번영하던 시기에 무수히 많은 중생을 제도했다고 합니다. 한적한 들판은 밤이 깊어가면서 더욱 고요해집니다. 이때 사람의 의식은 특별한 상태에 머무르게 되는데 바로 그 순간에 특정 성호를 외우면 보통 때와는 다른 기이한 공덕이 생긴다고 전해집니다. 언뜻 평범해 보이지만 그 뒤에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지혜가 숨어 있다는 것이지요. 당나라 정관 연간 장안 성 밖에 있던 정토사에는 밤에도 등불이 꺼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현장 대사께서 이름을 내린 이 고찰은 정토 법문을 전문으로 닦는 곳으로 이름이 높았습니다. 금빛으로 장식된 웅장한 대전 앞에는 향연이 뿌옇게 퍼지고 공양 소리가 아련하게 울려 퍼집니다. 절 안에서는 연중 끊이지 않고 울리는 독경 소리와 종고 소리가 더해져 한층 더 신비롭고 장엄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한겨울 밤, 사원의 선당 안은 따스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환갑을 훌쩍 넘긴 한 노승이 제자들에게 설법을 하고 있었는데 이분이 바로 당시 정토종의 한 시대를 대표하는 고승 혜명대사라고 불렸습니다. 혜명대사는 삼 장 십이 부경에 능통하셨고 특히 불설 아미타경과 무량수경에 대해 독특한 견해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백발이지만 해맑은 얼굴, 자비로운 눈매, 상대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듯하면서도 세속의 날카로움은 전혀 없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선당 안에는 수십 명의 제자들이 원을 이루어 앉아 대사의 가르침에 온 마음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촛불이 비추는 얼굴마다 밝고 어두운 그림자가 교차하며 일렁였습니다. 단향은 넛향로에서 천천히 타올라 은은한 연무를 공중에 그려냈습니다. 스승님, 제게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얼굴이 맑고 수려한 한 젊은 사미가 공손히 두 손을 모은 채 여주었습니다. 저는 매일 정진에 힘쓰고 있지만 업장이 깊다고 느껴 수행이 쉽사리 나아가질 않습니다. 그런데 잠자리에 들기 전 어떤 성호를 외우면 특별한 공덕이 있어 여러 생의 업을 소멸할 수 있다 들었습니다. 과연 사실인지 알고 싶습니다. 이 물음에 순간 모두가 귀를 기울였고 선당 안은 더욱 고요해졌습니다.
숨소리조차 희미해질 정도로 누구 하나 대사의 대답을 놓칠까 두려워했습니다. 혜명대사는 그 제자를 다정하게 바라보며 물결처럼 잔잔하고 깊은 눈빛으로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들고 있던 경전을 살포시 내려놓으며 자애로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착하구나, 착하구나. 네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음은 이미 어느 정도의 깨달음을 얻었다는 증거다. 잠자리에 들 무렵에 성호를 외워 업력을 소멸하는 법문은 참으로 매우 뛰어난 비법 중 하나란다. 선당 안의 공기가 굳어질 듯 모든 이가 숨죽이듯 집중했습니다. 혜명대사는 손가락에 묻은 먼지를 살짝 털어내듯 부드럽게 움직인 뒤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옛말에 한 생각이 부처와 상응하면 곧 한 생각이 부처가 되고 생각 생각마다 부처와 상응하면 생각마다 부처가 된다고 하였다. 사람이 잠들기 직전은 깨어있음과 잠에 드는 경계에 머무는 때로 이때 마음이 가장 느슨하면서도 완전히 가라앉지는 않은 상태가 된다. 바로 그 순간 특정 성호를 외우면 아뢰야식에 깊이 연결되어 묘한 인연을 맺게 되지. 아뢰야식이라면 무엇인지요? 이제 막 입문한 젊은 거사가 의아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혜명대사는 그를 자애롭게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아뢰야식은 불법에서 말하는 제팔식, 장식이라고도 하는데 중생이 과거 무수겁부터 지어온 모든 선악의 업이 씨앗처럼 저장되어 있는 의식의 바다 같은 곳을 말한다. 우리 평소에 쌓는 업력, 선악이든 무엇이든 전부 거기에 들어간다. 그런데 잠자리에 들기 바로 전에 그 특수한 상태가 바로 이 깊은 의식에 닿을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되는 것이지. 바깥 마당에 심긴 보리수 사이로 동풍이 스쳐 지나가자 잎사귀들이 사각이며 흔들렸습니다. 마치 노승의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 겨울밤은 점점 더 깊어지고 달빛이 창문을 통해 들이치며 바닥에 얼룩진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이때 관록 있는 기품의 중년거사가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모두가 알아보았으니 이는 한때 서울에서 고관을 지냈다가 세속 영화를 버리고 이 절에서 수행에 전념하게 된 조공이었습니다. 대사님, 제가 왕생론을 읽어본 적이 있는데 거기에 지혜로이 부처를 염하면 업장이 소멸된다고 쓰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왜 하필 잠자리에 들기 직전이 더 효과적이라고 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이 안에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혜명대사는 두 손을 모으고 지혜로운 빛을 머금은 눈으로 답했습니다. 이 문제는 두 가지 측면으로 나누어 볼 수 있다. 먼저 수행자 자신에게서 오는 면을 살펴보면 낮 동안에는 여섯 가지 감관이 바깥 환경과 계속 맞닿으며 정신이 어지럽고 망념이 일어나기 쉽다. 반면 밤에 잠이 들기 전에는 외부 자극이 점점 줄어드니 마음이 한결 고요해지고 그만큼 부처님의 힘과 쉽게 상응하게 된다. 마치 호수 위에 물결이 없을 때 달빛이 가장 또렷이 비치는 것과 같은 이치다. 잠시 숨을 고른 뒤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시각적으로도 밤 열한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는 음기가 걷히고 양기가 생겨나는 시간대다. 우주의 기온이 전환되고 만물이 소생하기 시작하는 시점이기도 하지. 옛말에 이름이 양으로 바뀌는 맛이 있다고 하였는데 바로 이때가 천지 자연과의 이치가 맞다. 특정 성호를 외웠을 때 그 감응이 훨씬 쉽게 일어나는 시간이 되는 것이다. 조공은 고개를 끄덕이며 더욱 탐구하고 싶은 표정이 되었습니다. 과연 깊은 뜻이 있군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그 성호를 외워야 합니까? 혜명대사는 조용히 숨을 들이마신 뒤 잠시 눈을 감았다가 다시 뜨며 초월적인 기운이 서린 눈빛으로 대답했습니다. 수행 방법은 거창할 필요가 없다. 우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손과 몸을 깨끗이 씻고 마음을 공손히 가지도록 하거라. 향을 피울 수 있다면 더욱 좋고 그 뒤 침상에 가부좌하거나 편안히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해도 된다. 그 상태에서 마음속으로 서방정토의 장엄한 모습을 그려보고 입으로는 조용히 그 특정한 육자성호를 외우면 된다. 제자들은 이 말을 놓칠세라 몸을 앞으로 숙여 집중했습니다. 혜명대사는 다시 말했습니다. 몇 번을 외우느냐는 것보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외우며 지극히 정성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 법화경에 이르기를 모든 부처님은 두 발로 완전함을 갖추어 법이 무상형임을 아신다. 부처의 씨앗은 근본에서 일어나기에 이를 가리켜 하나의 성취라고 하니 마음이 부처의 이름과 하나가 되면 저절로 잠들 것이며 그렇게 오래 지속하면 지난 세월 동안 쌓인 업력도 봄볕에 눈 녹듯 사라질 것이다라고 하였느니라. 선당 안의 공기는 더욱 장엄하고 엄숙해졌고 제자들은 그야말로 몰입한 채 혜명대사의 가르침에 빠져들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그 신비한 성호의 위력이 이미 감지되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러자 한 연배가 있는 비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대사님, 이렇게 수행하는 방식의 불교 경전에 근거가 있을까요?
혜명대사는 미소를 지으며 인용하듯 말씀하셨습니다. 무량수경에 명확히 나타나 있지. 서방 극락세계의 교주께서 사십팔 대 원을 세우셨는데 그중 열여덟 번째 원에서 어떤 중생이라도 내 이름을 듣고 기뻐하며 지극한 마음으로 열 번만 부르더라도 만약 왕생하지 못한다면 나는 결코 정각을 이루지 않겠다고 하셨다는 기록이 있다. 이것이 곧 지극히 부처님을 염하는 소위 지명염불 법문이 뛰어난 근거가 된다. 혜명대사의 음성은 맑은 샘물처럼 선당 안을 흐르듯 가득 찼습니다. 무량수불경에서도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든 부처 이름과 두 보살의 이름만 들어도 무량겁 생사의 죄가 사라진다 하였는데 하물며 직접 마음으로 깊이 외운다면 얼마나 더 큰 공덕이 있겠느냐고 기록돼 있지. 그러니 이 특정 성호를 외우는 것이 얼마나 크고 기이한 힘을 지니는지 알 수 있을 게다. 이 가르침이 이어지자 선당 안의 공기가 더욱 맑고 청정해지는 듯했습니다. 모두의 얼굴에는 깊은 경건함이 어리면서 앞으로 닥칠 그 성호의 신비에 대한 기대감이 번져갔습니다. 그때 혜명대사가 자세를 고쳐 앉으며 이제 그 비밀스러운 성호의 정체와 더 깊은 수행의 이치를 설명하려는 듯 했습니다. 마침 그 순간 선당 밖에서 은은한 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밤의 적막을 깨는 맑은 종소리는 멀리서 오는 듯하면서도 바로 곁에서 울리는 듯했습니다. 소리는 아련하게 퍼졌다가 수렴되며 절 안 곳곳에 퍼져나갔고 끝내 무수히 많은 시공을 뚫고 오는 듯 묘한 울림을 남겼습니다. 제자들은 숨소리조차 멈춘 채 혜명대사의 반응을 살폈습니다. 혜명대사는 두 눈을 감고 합장을 한 뒤 평소보다 더 큰 평온과 기쁨이 서린 표정을 지어 보였습니다. 저 종소리. 서방정토의 청정한 소리가 들려오는 것만 같구나. 잠시 후 종소리가 잦아들었을 때 혜명대사는 다시 눈을 떴는데 그 눈빛은 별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매에서 맑고 투명한 염주 한 벌을 꺼냈습니다. 바로 혜명대사가 날마다 정진할 때 사용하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밤은 참으로 인연이 깊다. 잠들기 전 외우는 이 육자 신호는 누적된 업장을 소멸하는 무상법문이다. 나 역시 육십여 년간 수행하며 수많은 사람이 이것으로 운명을 바꾸는 것을 직접 보았다네. 염주를 살며시 쓰다듬던 혜명대사는 일화를 들려주었습니다. 세상에서 손꼽히게 악행을 저질렀던 한 장수가 임종 직전 이 성호를 칠 일간 정성껏 외운 뒤 꿈에서 서방 삼성이 마중 나오는 광경을 보게 되었다고 한다.
또 여러 해 병고에 시달리던 한 여인은 석 달 동안 잠자리에 들 때마다 꾸준히 이 성호를 외웠더니 치료되지 않던 오래된 병이 씻은 듯 나았다. 제자들은 더욱 빠져드는 듯했고 선당 안은 더욱 엄숙하고 신성한 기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혜명대사는 잠시 결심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다시 말했습니다. 오늘 밤 나는 조사의 계율을 깨뜨리는 한이 있더라도 이 잠자리에 들기 전 외우는 성호가 가진 진정한 비밀을 밝히려 한다. 단순히 무엇을 외우는지에 그치지 않고 어떻게 외워야 하며 그 이면에 깃든 깊은 이치까지 전해주겠다. 그러고 나서 혜명대사는 염주를 내려놓고 앞줄에 앉은 젊은 사미를 바라보며 온화한 목소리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여러분이 평소 수행을 해보면 알겠지만 마음이라는 것이 늘 바깥 대상에 끌려다니면서 흩어지기 쉽지 않던가. 낮 동안 여섯 가지 감관이 다양한 것들과 닿으며 망념도 쉽게 올라온다. 그러나 잠자리 들 때는 그런 외부 소음과 자극이 사라지고 신체가 점차 이완되면서 마음 역시 묘한 경계로 들어간다. 이때야말로 부처님의 이름과 하나가 되기 딱 좋은 순간인 것이지. 그렇게 성호를 외우면 단순히 업장을 소멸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번뇌와 집착을 깨뜨리는 기회가 된다. 말하자면 마음을 정화하는 것이지. 나이가 지긋한 한 비구가 가만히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대사님 말씀이 참으로 그렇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걸 이룰 수 있다면 이번 생에라도 해탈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혜명대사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지. 지명염불이야말로 가장 쉽고도 수승한 수행법이란다. 간단하기에 모든 중생의 근기에 맞을 수 있고 수행의 깊이가 얕건 깊건 마음이 진실하면 곧 부처님 힘과 합해져 가피를 얻을 수 있다. 그러고는 제자들을 둘러보며 말씀을 잇습니다. 이 성호를 어떻게 외우느냐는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지극한 정성이다. 매번 부처님을 부를 때마다 공경하고 간절한 마음을 놓치지 말거라. 가장 존귀한 손님을 모시듯이 말이다. 비록 짧게 몇 마디만 해도 그 안에 진정성이 깃들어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공덕이 된다. 이때 다시 밖에서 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차분하고도 아득한 그 종소리는 마치 대사의 가르침에 화답하는 듯 절 곳곳을 청정하게 적셔갔습니다.
거듭 울리는 소리는 각자의 마음을 씻어주는 것처럼 맑게 퍼졌습니다. 혜명대사는 잠시 눈을 감은 뒤 다시 말했습니다. 성호를 외운다는 것은 결코 말만 반복하는 것이 아니네. 그 소리에 담긴 의미를 마음 깊이 새기며 무명과 번뇌를 하나씩 깨뜨려가는 과정이야말로 진정한 수행이지. 한마디 한마디가 심장에 뿌리내릴 때, 그때 무한한 복덕과 지혜가 피어오른다. 곧 목소리가 잠잠해지듯 낮아졌고 마치 깊은 선정에 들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만약 잠자리에 들 무렵에 오직 그 성호에 집중하고 다른 생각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쌓인 업장이 자연스레 소멸되고 몸과 마음이 새롭게 태어나듯 맑아질 거다. 어떤 성호를 택하든 앞서 말했듯이 중요한 건 한마음으로 몰두하여 부처님의 이름과 하나 되는 것이지. 선당 안은 여전히 숨죽인 듯 고요했습니다. 제자들은 혜명대사의 한마디 한마디를 마음에 새기며 지금 펼쳐지고 있는 이 신비롭고 엄숙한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미 그 은은한 성호가 맴돌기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귀한 인연으로 모두가 이 무상법문을 들었으니 앞으로의 수행길에서 이 법을 지켜나간다면 번뇌와 업에 매이지 않고 해탈로 나아갈 수 있을 게다. 혜명대사의 마지막 말씀은 마치 깊이 새길 문장을 남기듯 선당 안을 울렸습니다. 그 순간 시간마저 멈춘 듯했고 천지 만물이 부처의 가르침에 호응하듯 고요히 머무는 느낌이었습니다. 혜명대사는 고요히 눈을 뜨고 별빛처럼 반짝이는 시선으로 제자들을 바라보며 차분히 마무리했습니다. 잊지 말거라. 언제 어디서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향한 지극한 믿음을 품고 있다면 반드시 부처님의 가호를 느끼게 될 것이다. 그때 업장은 더 이상 족쇄가 되지 못하고 끝없는 복덕이 샘솟듯 우리 앞에 펼쳐지리라. 부디 모두 흔들리지 말고 이 길을 걷다가 마침내 저 언덕에 이를 수 있기를 바란다. 마지막 말씀이 끝나자 선당 안에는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모든 제자가 합장하며 깊이 감사했고 그 신묘한 성호는 어느덧 각자의 가슴속 깊이 새겨져 앞으로의 수행의 등불이 되어 주리라 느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여기까지 보셨다면 잠자리에 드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조금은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편안하고 맑은 잠이야말로 모든 좋은 변화의 바탕이 되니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새로운 분들은 구독을 누르시고 자주 찾아와 함께 수행과 몸 건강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요. 좋은 의견이나 체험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아미타불. 선재 선재.